계속해서 울산 소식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지역 공공개발 사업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울산 사업단을 본부로 승격했습니다. 울산 권역에서는 수천억 원이 투입되는 범서 선바위 지구와 청량 율현지구 등 굵직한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속도가 붙을지 관심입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 서부권 신도시 개발이 예정된 범서 선바위 지구에 보상물건 조사 시작을 알리는 안내문이 걸렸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토교통부로부터 공공택지 예정지로 지정된 지 사 년 만입니다.
지역 산업 종사자를 위한 주거 균형을 충실히 하는 것은.
선바위 지구에 땅을 갖고 있는 지주는 모두 천여 명. 이들은 최근 총회를 갖고 대대로 살아온 터전을 내주는 대신 짜임새 있는 개발과 적절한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뭐 국가에서 하는 시책이니까 저희들이 뭐 억울하지만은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에 와 있습니다. 지금 빠른 뭐 시간 안에 착공을 해주시고 조금 더 높은 보상.
이처럼 보상 물건 조사를 시작한다는 안내문이 나붙었지만 전체 선바위 지구 개발 일정은 상당 기간 지연될 우려도 높은 상황입니다. 탄핵 정국 속에 국토교통부의 실시설계 승인 절차가 늦어질 수 있는 데다 사업지구 내 문화재 지표조사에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우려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선바위 지구를 비롯한 울산권 대형 개발 사업들의 빠른 진행을 위해 울산 사업단을 본부로 승격했습니다. 엘에이치 울산사업본부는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에 차질이 없도록 공공주택지구 보상 물건 조사를 공정하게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시설계 작업에도 속도를 내 늦어도 오는 팔월 말까지는 선바위 지구에 대한 국토부의 승인을 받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 서부권 개발의 중심축이 될 선바위 지구는 전체 개발 부지만 백칠십칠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울산권 공공택지 개발 역사상 최대 면적입니다. 당초 구상대로 계획 인구 만 오천 명이 입주한 최첨단 의료문화 융복합 도시로 조성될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